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지민입니다. 오늘은 밈코인의 대표주자 도지코인에 대한 소식 들고 왔고요. 지금 미국 대선이 주요 화두로 떠오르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밈코인으로 몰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부자이자 도지코인의 지지자 누구죠? 일론머스크 그리고 트럼프가 만나서 암호화폐 정책을 논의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를 암호화폐 정책 고문으로 선정할 수도 있다라는 루머가 퍼지기도 했었고요. 실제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논의한 적이 있는지는 모르지만 최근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남긴 게시물을 보면요. 암호화폐는 권력을 정부에서 민중으로 이동시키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라고 남겼습니다. 해당 발언을 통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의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책을 지지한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고요. 이 때문에 트럼프의 밈코인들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들이 최근 엄청난 폭등세를 보여줬습니다. 또한 트럼프와 함께 진행하는 town hall meeting을 일론 머스크가 운영 중인 트위터에서 중계하기로 했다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둘의 관계가 정말 누가 봐도 심상치 않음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모두 암호화폐를 지지한다고 볼 수 있는 행보를 계속해서 드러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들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을 개인적으로 좋아한다라고 언급을 해왔고요. 지금 테슬라 그리고 스페이스X의 결제 수단으로서 도지코인을 도입할 것이다 라고 예고하기도 했었죠. 이 때문에 당시 도지코인으로 매수세가 몰리면서 도지코인의 가격이 굉장한 급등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그리고 또 트럼프는 암호화폐를 지지한다라고 밝히면서요. 대선 후원금으로 코인을 받고 있는데 그 코인 중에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같은 밈코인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밈코인들도 대선 후원금으로 받는다는 소리는요. 밈코인이 더 이상 장난으로 만들어진 코인이 아니란 소리죠. 실제로 메이저 알트코인들과 유사한 길을 갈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실제로 최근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거래위원장이 씨엔비씨 인터뷰에 나가서 봉크코인 이티에프 관련한 질문에 대답할 수 없다라고 밝혔는데요. 만약에 밈코인의 가치를 정말 안 좋게 봤다라고 하면요. 이더리움과 리플 이티에프 묻는 질문과 같은 대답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특히 지금 기사 보시는 것처럼요. 적절한 정보 공개가 이루어지면 봉크 등의 밈코인도 허용 가능한 투자 수단으로 간주될 수 있다라고 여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미 테슬라의 결제 수단으로 쓰일 것이다 라는 일론 머스크의 발언과 함께 현재 도지코인이 이티에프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도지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된다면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밈코인의 특성상 지난 불장의 고점은 아주 우습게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요. 실제로 지난 고점이었던 오백오십육 원 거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하게도 이티에프 소식이 전해지게 된다면요. 도지코인에서 파생된 밈코인들 시바이누, 페페코인과 같은 그런 밈코인들의 상승도 도지코인을 따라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이더리움 생태계 내에 있는 밈코인들의 순환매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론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소식에 일론머스크를 패러디한 밈코인인 일론의 급등이 나온 것처럼 트럼프가 사용한 문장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마가코인, 해당 발언 이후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마가코인 역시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출시된 밈코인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무튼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후원금을 많이 낸 암호화폐별로 더 많은 지원을 해줄 것이다 라는 의미고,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하나라고 볼 수 있죠. 한마디로 사람들의 관심으로 가격 결정이 나기 때문에 후원할 사람들의 수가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때문에 이번 후원 정책에서 가장 유리한 포지션에 있다고 봐도 무방하다는 겁니다. 현재 시장의 움직임 역시 조정을 주며 기대감과 실망감을 동시에 품고 있는 모습이기도 한데요. 아무튼 도지코인이 기존 밈코인의 한계를 극복하고 이티에프 승인 결과적으로 처리된다면 더 이상 밈코인에 얽매이지 않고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또한 도지코인의 창시자인 빌리 마커스가 자신의 커뮤니티에 도지코인에 대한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도지코인 이티에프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계속해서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인정하겠다라는 법안의 이슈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현재 에스이씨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암호화폐들을 증권으로 규제를 했는데 해당 법안이 완벽히 통과가 된다면 이제 더 이상은 그 규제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소리죠. 정치권에서도 본격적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이슈를 다루는데요. 저희 하루빨리 우리들의 기다림이 보상을 받는 날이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까 잠깐 일 분 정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솔직히 제가 오늘 얘기 드리는 거 정말 쉬운 내용이긴 했지만 다 완벽하게 이해하셨을까요? 지금 단어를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아직까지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요. 정말 감이 좋아서 돈을 벌었을까요? 사실 다들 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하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돈을 번 겁니다. 물론 운이 좋아서 버신 분들도 있겠지만요. 처음 코인을 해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인터넷 혹은 지인에게 추천받아서 산 코인들 보시면 엄청나게 오르진 않았거든요. 그렇게 뭐 몇천 원, 몇만 원 오르는 것 같고 사실 이득을 봤다고 할 수는 없고요. 엄청나게 큰 수익을 번 사람들은 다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select을 해서 수익이 난 겁니다. 근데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 너무 어렵죠. 지금 유튜브 영상 보고 계시는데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 뭐 혹은 외부에 있는 유료 강의를 듣자 하니 딴소리를 너무 하고 혹은 공부방에 초대를 해서 어려운 말만 계속해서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은 바로 코인에 대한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운 내용들이 하나하나 잘 정리된 책이에요. 읽기도 되게 쉽고요. 현재 인터넷에서 삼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는 책인데요. 저도 처음에 공부할 때 너무 도움이 되었던 책이고요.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는 선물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제 번호로 구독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책 배송해드릴 거예요. 왜 사비까지 투자하면서 책을 보내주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미리 좀 답을 드리자면 저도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이 책을 읽어본 사람과 그리고 안 읽어본 사람의 차이는 나중에 가면 분명히 나타날 거고요. 지금 도지나 시바 홀더분들 오락가락하는 차트 보면서 되게 싱숭생숭 하실 겁니다. 다 저도 똑같은 과정을 겪었었고요. 잠깐의 하락세에도 되게 불안하고 힘들었던 그런 과거의 저를 알기 때문에 제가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굉장히 쉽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저랑 같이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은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번으로 구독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무료로 발송해드릴 겁니다. 제 마음과 노력이 구독자분들께 닿았길 바라며 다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